Alright, what's up guys? This is your boy Jeremy. 안녕하세요. 저는 오피아어학원의 강사 강영탁이라고 합니다. 저는 미국에서 10년간 거주 후에 영주권 취득을 한 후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 Alright, you can call me Jeremy or 강사님 or 영탁쌤. It doesn't really matter. 네, 우선 제 수업에서는 제가 수강생님분들을 다 맞춰드리니까 그냥 몸만 오셔서 저랑 같이 재밌는 영어 배우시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미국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답변해 드릴 테니까요. 꼭 그 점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. 네, 영어에 자신이 없으시다고요? 괜찮습니다. 저랑 같이 제가 맞춰주는 수업에서 같이 영어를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Alright, that's it for me guys, and I'll see you guys in class.